이차 함수. 근데 수연아, 뒤에 연습 문제 어려운 것들은 네가 이 차, 나는 이렇게 된다. 이 차 나중에 보자. 알지? 그러면 정말 보기 싫고 힘들어. 그러면 이 차. 근데 그 나머지 문제들은 네가 할 수 있도록 해. 그 다음에 다시 반복하면서 시험 돼. 지난 시간에 계속 했지. 그 연습 문제 해봐야 뭐 백오십 문제는 이래밖에 안 되잖아. 맞지? 오케이? 그 잡아. 일단 다 같이 한번 풀어보고. 이거 다시 근데 풀고 할 시간이 없대. 우리 유형편은 다시 풀었잖아. 맞지? 어. 너가 안 물어보고 이렇게 하면 넘어갈 수밖에 없다. 오케이? 나는 중간고사 대비하는 게 너 기말고사까지 대비해야 돼서 그렇다. 알겠지? 어. 그 진도 천천히 다 하고 이런 부분은 안 맞다. 그래서 기말까지 잘 칠 수 있도록 좀 달려나가야겠다. 몇 쪽? 백?
백사십,
백사십 쪽 먼저 보잔다. 근데 그 앞에 거든 혹시 그 전에 했는 것들 다시 보자 하는 것도 보자. 그래서 너가 고민해서 하면 아 소리가 나오지. 백사십 쪽 몇 번?
백삼십오, 오 번.
백삼십오 번. 자, 이 문제도 네모칸 쳐놓고 있잖아. 굉장히 자주 언급되는 문제다. 물어봐야지만 내가 상세히 설명해 줄 수 있고 이렇게 얘기해 줄 수가 있어. 그럼 선생님이 처음부터 이야기해 주시죠. 다 얘기, 다 기출 문제들이야. 전부 다 학교 시험 나왔던 문제들 개념 원리에서 만든 거야. 알겠지? 그래서 중요도로 따지면 뭘 중요하다고 말을 못해. 오케이? 그 다음에 내가 이제 시험 칠 때 베스트 문제를 편집되면 그 다음 많이 나오는 문제들인데 그게 다 스텝 투나 심화 문제에 해당된다고 보면 돼. 알겠지? 이게 있고 해석을 해볼게. 그래, 이 해석을 필요한 거는 너가 따라서 해주면 좋겠어. 자고 왔나? 잠 안 오나? 어? 잠을 일어서는 것도 괜찮아. 일어서라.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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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쪽팔리는 게 있나? 그냥 일어서면 되지. 알겠지? 일어서서. 어, 그런 의지를 보여봐라, 이 말이지. 알겠니? 근데 너 자도 뭐, 내보다는 덜하니까. <laughs> 맨날, 내, 그, 선생님 시험 준비할 때 있잖아. 내가 열의가 굉장히 가득 차거든. 맨날 제일 앞에 앉아서. 어떨 때 얘는, 얘는 침, 지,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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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그 선생님 보면 어떨 때 보면 웃는다, 뭐. 어. 그 다음 뭐하노? 볼펜 들고 자. 그래서 겨울 이 책상이 좁거든. 맨날 앞에 모르는 여자이잖아, 맞지? 뭐라, 내보다 나이 많지? 등에 계속 그림 그려. 볼펜으로. 그래, 저, 죄송합니다. 등에 이 볼펜 묻혔네. 이렇게 하고, 뭐 이러고 그래. 어.
내가 많이 가르쳐봐. 항상 위에. 얘를 에프엑스라고 얘를 보기 좋게 지엑스라 하자. 오케이? 얘는 얘는 이런 그래프지, 맞지? 맞지? 얘는 직선인데 네 이차함수 되나 이제? 어? 마이너스니까 이래 되지. 되겠지? 항상 위에 있어야 되지. 개형상으로 이러지. 봐, 니 풀었는 거 보면서 딱 그림 되고 이래 되는 거지, 맞지? 근데 뭐 어떻게 설명하냐면 x를 만약에 일 집어넣으면 일 집어넣으면 에프 일이지. 맞지? 여기도 일 집어넣으면 지 일이지. 맞지? 이렇게 돼야 되는 거 이해돼? 이해돼? 그래프가 항상 위에 있잖아. 여기를 일이라 할까? x. 얘는 여기 있고 얘는 여기 있잖아. 항상 위에 있으니까 이게 만족돼야 되는 거야. 알겠니? 어, 이 문장은 굉장히 많이 나오는 문장이야. 항상 위에 있다는 거. 이해됐어? 그럼 일이 이렇게 돼야 되겠지. 이도 이렇게 돼야 되겠지. 맞지? 모든 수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오도 돼야 되고 마이너스 삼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도 이렇게 있어야 된다는 거야. 오케이? 그럼 이걸 해석을 어떻게 갖다 붙이냐면 얘들이 뭐야? 얘들이 수연아, 얘들이 뭐야? 함수 값이지. 맞지? 얘들이 함수 값이잖아. 맞지? 항상 함수 값이 뭐 해야 되는 거야? 위에 있으려면 커야 되는 거야. 함수 값이. 맞지? 맞지? 오케이? 그래서 함수 값이 누구야? 이 자체가 함수 값이잖아. x에 집어넣었을 때, 맞지? 오케이? 그래서 이래 되는 거야. 그래서 어떤 x를 집어넣든 똑같은 x를 집어넣어야 되겠지? 얘의 함수값보다 누구? 여기다 집어넣는 함수값이 더 커야 된다. 이런 거야. 뭐에 대해서? 모든 x에 대해서. 이런 건 다시 봐도 괜찮아. 내가 설명을 잘하거든. 뭐, 뭐야? 그 표정 비웃는 거야 지금. 그럼 니, 니 춤추라 그런다. 어. 바로 일 집어넣으니까 이렇게 해야 되는 거잖아. 맞지? 그럼 이게 뭐 어떻게 해석하냐면 이제 이 x에 어떤 수를 집어넣으면 이게 함수값이야. x에 똑같은 수를 집어넣으면 함수값이야. 항상 함수값이 더 커야 되는 거야. 그래야 위에 있게 되는 거지. 아래에 있게 되면 작아야 되는 거야. 어떻게 이해는 되잖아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많이 기출되는 문제 말이라고. 근데 어떤 x에 대해서 어떤 x를 집어넣더라도 이렇게 돼야 되는 거지. 그럼 봐봐. 구조적으로 넘긴단 말이지. 넘기면 최고차항은 변화가 없어. 최고차항은 변화가 없지, 맞지? 변화 없어. 그럼 넘겨볼게. 일단 사분의 일 x제곱 되고 더하기 k 더하기 이의 x가 되면서 십사 더하기 k제곱 플러스 육이 뭐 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되지. 됐지? 그럼 이 문제가 또 뭐 하는 거야? 요 문구 그대로 있잖아. 모든 x에 대해서 x에 대해서 또 x를 집어넣으면 이 자체가 뭐가 되는 거니? 이 자체가 x를 집어넣으면 하나의 함수 값이 되겠지, 맞지? 맞지? 오케이? 어디 x 수를 집으면 함수 값이야. 함수 값이 영보다 뭐 해야 되는 거야? 커야 되는 거야. 모든 x에 대해서 함수 값이 다 영보다 커야 되는 거야. 어떤 x를 집어넣더라도. 그럼 봐봐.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잖아? 맞지? 그래프는 아래로 볼록이지. 그러면 아래로 볼록 됐지? 그럼 그래프가 될 수 있는 게 봐봐. 아이고, 세 개밖에 없어요. 하나, 둘, 세 개야. 얘는 어떤 요런 x를 집어넣으니까 값이 고만 뭐 되노? x축이 좀 음수 되지, 맞지? 얘는 아, 다 영보다 큰데 정말 아쉽잖아, 맞지? 어, 야가 되겠지, 맞지? 어. 그래서 그래프를 x축에서 이렇게 붕 띄울 수 있는 방법이 최고차항 계수 사분의 일 양수. 그 다음 뭐다? 기억나니? 판별식 d가 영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어? 어, 운다 또 운다 뭐 하자마자 없나. 이 동영상을 모르는 사람이 보고 이렇게 하면 이러겠지. 와, 진짜 수업에 감동받고 이래 눈물 흘리고 이런 거래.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 이거는 진짜 자주 보면서 확실히 이제 기억해야 되는 거야. 되겠어? 항상 위에 있다는 말은 이렇게 되는데 한쪽으로 넘겨서 영보다 크다 이래 되고 넘기다 보니까 이 차 최고차항은 변화 없어. 최고차항은 변화 없어. 그래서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하는 그대로 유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값들이 다 영보다 커야 되는 거야. 이런 점들. 어, 우리 이제 그냥 값으로 표현할게. 이런 값들이 항상 영보다 커야 되니까 이 그래프가 된다는 거지. 오케이? 됐니? 그래서 뭐다? 최고차항 계수니까 판별식. 판별식 쓰면 얼마? k 더하기 이의 제곱 더하기 아니지 빼기 사에서 십사 더하기 k제곱 마이너스 육 있는 것이 영보다 작다. 뭐야? 여기다가 얼마? 사 에이씨니까 사분의 일도 곱해야 되겠지. 맞지? 그럼 이렇게 해서 계산해주면 그걸 좀 보자. 보고 하면 k가 사보다 작다 이렇게 나와. 자연수 k지, 맞지? 그러니까 일, 이, 삼이 되겠지. 되겠니? 오케이.
진행할게. 몇 번?
백삼십삼 번.
백삼십삼 번. 교육청 기출은 이런 문제는 조금 아이디어가 있으니까 이런 것도 조금 유심히 보는 것도 좋고. 알겠지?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이차 방정식. 이런 문구 나오면 뭐다? 속으로 생각하라 그랬지, 맞지? 구성해야 된다. x제곱 에이엑스 더하기 b. 혹은 또 뭐다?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알겠지? 구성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두 건 알파 베타니까 아니나 다를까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를 구성하는 형태가 될 것 같아. 됐니? 그 다음 알파 더하기 베타가 육이고 이차 함수 값을 꼭지점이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칠 위에 있을 때 에프 제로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되는 거지. 오케이? 백사십 쪽 백삼십삼 번. 구성하니까 x 마이너스 알파 근이 제시됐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이렇게도 되고 바로 이제 이렇게 적어도 되고. 됐죠? 맞죠? 근데 알파 더하기 베타 얼마예요? 육이네. 됐죠? 또 위에 있다 이런 말 나오면 뭐 해야 되는 거고 대입하는 거 맞지? 꼭지점 위에 있다 하면 x에 뭘 대입하고 y 대입하는 거예요. 꼭지점 x좌표 기억하라 그랬지? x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요거 정도는 기억하라 그랬지? 근데 이걸 한눈에 보면 알지? 맞지? 삼이지? 꼭지점 x좌표 뭐다? 위에 있는 직선에 집어넣어볼까? y는 삼이 육에 육이지? 삼이 육, 육 빼기 칠이니까 y좌표 얼마? 마이너스 일이지? 따라한다? 맞지? 직선 위에 있다 했으니까 x에 삼 집어넣으면 삼이 육, 뒤에 칠 있으니까 y는 마이너스 일. 꼭지점이 얼마고? 삼 마이너스 일이네. 맞지? 그럼 이차 함수는 뭔데? y는 x 마이너스 삼 최고차항 계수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이지. 맞지? 뭐 물어봤노? 어, 에프 제로 값 물어봤지. 맞지? 오케이? 영. 이게 지금 에프엑스잖아. 맞지? 오케이? 영 집어넣으면 얼마? 구 빼기 일이니까 얼마? 팔. 이렇게 진행되겠지. 됐어요? 되겠니?
안녕하세요.
늦었구나.
아, 학교 쌤 저 예상한다고 하고 왔어요.
어.
서진아, 삼십일 쪽까지 끝내는 거다. 강의 좀 들으면서 조금 부지런히 삼십일 쪽까지 개념편만 좀 끝내주라.
네. 네.
오늘 조금 해주고 가, 너희.
네.
어, 시험지하고 갖고 왔니?
어, 지- 집에 있어요.
된장. 어, 까먹지 말고 월요일이나 화요일에 좀 갖다 주라. 다음 넘어갈까? 잘한다. 잘하는데 하, 이 정도에서 이 노래 적다 보니까 등급이 안 나와서 가네. 몇 번? 그냥 이야기하면 된다.
백오십일 쪽에 백사십사 번,
백오십일 쪽에 이십?
백사십사 번.
아, 백사십사 번. 백오십일 쪽에 백사십사 번 보자 그랬습니다. 자, 지금 어, 에이 마이너스 일이 있으니까 이런 부분의 문제를 <coughs> 조심해야 되겠네. 최소값이 마이너스 십.
지금
일단 순서대로 하자. 이차함수식에서 미지수가 없기 때문에 완전제곱식을 바로 만들자.
아니,
맞지? 그걸 빨리 만드는 연습을 하고 마이너스를 묶어주면 x제곱 플러스 사 엑스가 되니까 맞지? y는 양 완전 제곱되고 마이너스 사인데 플러스 사 돼버리지. 사 되고 이 되니까 육이라 만들어야 될 것이고, 맞지? 그럼 그래프는 살포시 작게, 우리는 아직 초보자니까 생각하면 마이너스 이에서 그 다음에 육이 되어서 그래프는 이런 모양이 잡혀질 것 같고, 그 다음에 얼마? 마이너스 삼까지 있네. 맞지? 어머야, 마이너스 삼 여기 있잖아. 맞지? 됐나? 그럼 이 그래프는 다 뭐 해야 되겠노? 지워져야 되는 그래프가 되겠지. 맞지? 오케이? 그러면 최대값은 얼마에서 같고? 마이너스 삼에서 같고, 최소값은 에이 마이너스 일에서 같겠네. 됐지? 그러면 에이 마이너스 일을 주어진 식에 대입하자. 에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a 더하기 일의 제곱 마이너스 되고 더하기 육이 될 것이고, 그럼 요게 얼마 되냐면 최소값이 마이너스 십이 되고, 됐나? 오케이? 또 조심해야 될 것이 에이 마이너스 일은 얼마? 마이너스 삼보다 작아야 되겠지, 맞지? 맞지? 어, 이래 되는 거지. 그러면 전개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어, 나도 한 번씩 맨날 실수하는데 이거 마이너스인데 이거 플러스로 바꿔주면 얘도 뭐 반대로 바뀌어줘야 되지, 맞지?
마이너스 a제곱, 아 그냥 일단 해보자. A 더하기 일에 제곱했는 것이 얼마? 십육이 되니까 a 더하기 일은 플러스 마이너스 사가 되어서 a는 오 또는 a는 마이너스 오가 되겠지. 맞지? 됐니? a가 오면 말이 안 맞지, 맞지? a는 얼마? 마이너스 오가 되어야 말이 맞지. 아니다, 오가 아니고 마이너스 일이니까 삼이지. 맞지? 삼이랑 얼마? 마이너스 오가 되겠지. 근데 삼은 말이 안 맞잖아, 맞지? 오케이? 그래서 a 값을 구하라 했나? 어, a 값을 구하니까 마이너스 오가 되겠지. 됐나? 어, 그래프 이거밖에 없지. 그래. 자기 스스로 굉장히 돼. 그림을, 그래프, 이 그래프 완전 제곱식 안 만들었다면 제발 완전 제곱식 무조건 만들어 놓고 시작해야지. 그 다음 그래프를 잘 못 그렸다면 아직 이차 함수가 왜 이걸 왜 못 그렸을까? 자기 스스로 반성해야 되지. 그럼 그래프를 완성했으면 이제 뭐다? 왜 이걸 자기가 못 봤는지 생각해야 되지. 맞지? 이런 걸 필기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사고과정 듣고 끝내는 거는 중학생, 이제는 고등학생 준비. 다음 몇 번?
백삼십구 번.
백삼십구 번을 보잔다. 자, 아까 전에는 이 x값에 이제 뭐 미지수가 있었고, 이제는 함수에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래 조건을 봐라. 양수 에이비다, 양수 에이비. 알았지? 양수 에이비다, 양수 에이비. 그러면 일단 식에 대해서 완전 제곱식을 만들도록 생각해보자. 백삼십구 번 연습문제. 마이너스 a로 묶어주면 x제곱 되고, 그 다음 얼마? 마이너스 팔 엑스가 되지. 그 다음에 얼마? 십사 에이 빼기 b가 되겠네. 맞지? 그리고 a 양수니까 그래프 모양은 이런 모양인 거를 알겠고, 맞지? 그럼 완전 제곱식을 만들 수 있잖아. 그러니까 처음에 볼 때, 아, 다 a가 있으니까 완전 제곱식을 만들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그러면 마이너스 a가 되면서 x 마이너스 사의 완전 제곱되고, 맞지? 그럼 빼기 십육에서 얼마? 더하기 십육 에이가 되겠지. 더하기 십육 에이니까 고마 이 에이 되고 <laughs> 빼기 b 되겠지. 됐나? 축이 얼마고? 사네. 사인데 어딘지 모르겠지만 그냥 대략적으로 이렇게 그려봤다. 알겠지? 거기 따라왔나? 왔나? 그럼 범위가 얼마부터고? 일에서 삼이네. 어? 아까 전하고 비슷한 형태네? 일에서 삼이니까 일이고 삼이네. 지울게. x 일부터 삼까지만 생각하라 했으니까.
안 돌아간대. 그래서 제발 집중해라. 삼까지. 그럼 문제 이제 그 다음 볼까? 최대값이 마이너스 이, 최소값이 마이너스 십. 최대는 얼마? 삼에서 가는 거야. 삼 집어넣으면 값이 얼마고? 값이 마이너스 이. 최소값 일일 때 십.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집어넣으면, 집어넣으면 이제 A값, B값 계산할 수 있겠지. 연립방정식 형태로 풀어줘야 되겠지? 맞지? 계산을 조금 생략할게. 그 대신 설명 과정에 조금 더 천천히 설명하라고. 음, 이런 거라든지 아까 현진 문제로 봤던 이런 문제는 지금 동부고 기준으로 말하면 점수 주는 포지션이야. 오 번 정도. 이런 식으로 나오는 문제 스타일이야. 그리고 더 나아가 이런 문제는 시험에 잘 안 나와. 너무 쉬워서. 그런 부분에 해당되는 거야. 알겠지? 오케이? 그래서 나머지 정리 연결되는 부분이 한 세 개 정도까지 나와. 두 개. 그게 제일 메인이라고 보면 돼. 그 다음 이 차 방정식이 좀 추고 들어갈 거고. 알겠지? 오케이? 이런 건 얼마나 빠르고 정확히 적을 수 있느냐는 거야. 그 강의에서 했지만 생각해봐. 이거 있잖아. 삼 분에 풀었어. 그래도 안 돼. 안 돼. 삼 분에 풀어서 안 돼. 지금 동국을 기준으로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까지 하면 여섯 문제하고 서술형 하나, 두 개, 여덟 문제야. 이거 한 문제당 오 분씩 이렇게 풀어야 돼. 어, 풀 수 있는 문제인데. 그럼 도대체 나머지 문제를 몇 분에 풀어야 되는지 알겠지? 오케이? 어, 지금도 시간이 어떨지 모르겠지만 딱 오십 분만 한번 줘서 이 계산구를 한번 쳐볼게. 어, 너가 몇 점 나오는지 한번 봐봐. 어. 근데 좀 되는 친구들은 이게 몇, 이게 치면 지금 현재 있잖아. 고삼이 되는 애들이지. <laughs> 어. 이걸 치면 몇 개 틀리냐면 두 개, 한 개, 뭐 세 개 좀 하는 친구들 그래 틀려. 오케이? 시간 몇 분? 한 삼십 분. 그렇게 진행돼. 삼십 분 정도. 알겠지? 오케이? 자, 다음.
십오 제곱 제곱 십오 제곱 아니 이십오.
찍어놓은 거 올려야 돼, 수연아. 풀어놓은 거 올려주고. 언니가 올려줬고, 맞지?
백사십삼 백사십팔.
몇 번? 백사십팔 번 보재.
신제품 A 가격에 시장 조사한 결과이다. 가격을 백만 원으로 정하면 판매량은 이천사백 대이다. 만 원 인상할 때마다 판매량은 스무 대씩 줄어든다. 자, 백만 원이니까 그냥 백이라고 할게. 백, 백, 백. 백을 팔면 판매량은 얼마? 이천사백 대가 된다. 총 그러면 이게 뭐다? 어, 판매 가격이지, 맞지? 맞지? 총 판매 가격이 되는 거야. 그런데 가격을 만 원 인상할 때마다, 만 원 인상할 때마다, 맞지? 그럼 얼마? 백 더하기 일. 오케이? <clears throat> 시도를 해봐. 시도. 그러면 안 되면 틀리면 되지 뭐. 뭐 그래. 이 서술형은 비워놓으면 안 되기 때문에 일을 하면 몇 대가 감소한다? 이십 대씩 줄어든다. 이사공공 빼기 이십이 되는 거야. 맞지? 그러면 백 대에서 또 뭐다? 이만 원 인상했어. 그럼 얼마? 이사공공에서 이십이 몇 번? 두 번 되겠지. 맞지? 그러면 백에서 삼이 되었어. 이사공공 빼기 삼이 되겠지. 아가씨 안 적어도 되겠지. 맞지? 오케이? 어. X, 이엑스, 삼엑스 맞지? 맞지? 어. 어? 백에서 뭐라 했겠노? 뭐다? 판매 금액, 전체 판매 최대 A의 가격이니까, 어? 엑스 원 인상을 한다면, 맞지? 판매 대수는, 판매 대수는 얼마? 이사공공에서 이십 엑스가 되는 거잖아. 맞지? 그럼 아까 쌤 말했지? 이게 가격이고 판매 대수니까 이 전체가 뭐가 되는 거니? 이 전체가 문제에서 판매 금액이 되겠지. 맞지? 그러면서 판매 금액이 뭘 물어봤어? 최대를 물어봤지? 맞지? 최대를 물으면 그래프가 이런 모양이 돼야 되겠지? 맞지? 아니야 다를까 되지? 여기 x 있고 마이너스 이십 엑스 있으니까 되지. 맞지? 됐지? 요 계산할 때도 이십이 있으니까 이십을 묶어놓고 계산하는 게 편하겠지? 맞지? 이십을 앞으로 빼놓고 이십 빼놓으면 얼마?
X 더하기 백 되고 이십을 빼고 여기가 얼마? 마이너스 X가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 어 마이너스까지 빼버리자. 그러면 X가 되겠고 여기 얼마? 백이, 백이십이 되겠지. 됐지? 오케이? 그러면 엑스 원, X 만원, X 만원 인상했는 거지, 맞지? 그럼 X만 구해볼까? X제곱 되고 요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백이십, 백이십니까? 여기서 X가 되잖아. 맞지? 그럼 얼마고? X가 완전 제곱 십만 되면 십이 되겠지, 맞지? 됐나? 십만 원. 그럼 문제는 뭐 얼마나 넣어? 어, 십만 원이니까 A의 가격이 얼마고? 십만 원 인상시켰잖아, 맞지? 백십만 원이 되겠지. 뭐 실제 그렇게 하는 거야. 물가 상승률을 감안해서 가격을 정할 때 있잖아. 회사 오너가 어, 나 이번에 신제품 출시했다. 그 기존 예를 들면 그랜 어, 차가 새로 나왔거든. 그랜저의 차가 새로 나왔는데 가격이 이렇게 올리면 어, 사장님 안 되십니다. 전에 이렇게 올렸다가 우리 한번 실패했는 경험이 있습니다. 그럼 최대치 얼마 올릴 수 있겠노? 예, 요렇게 해서 십만 원 올리시면 좋았어. 그럼 그렇게 측정해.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지? 최대. 됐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타임 강의를.